자, 이제 삼백십일 번 문제입니다. 어떤 거냐면은 음, 엠엔이 길이를 구하시오. 자, 우리가 닮음인데 음, 중점이 나오면 유심히 봐야 돼요. M과 N이 가운데지? 여기가 가운데라고 하면은, 자, 길이가 나와 있는 건 팔 센티미터밖에 없네. 자, 팔 센티미터짜리 삼각형인데 좀 거꾸로 돼 있네. 거꾸로 돼 있지만 이렇게 된 삼각형을 보면 이게 중점이기 때문에 음, 요 길이가 요 중점이고 평행이면 요 놈의 절반이야. 사. 근데 이게 동그라미 다 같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도 사, 여기도 사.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씨를 구하는 게 최종 목적인데요. 이 비씨를 구하려면 얘가 얽혀져 있는 게 누구냐? 바로 얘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보세요. 또 얘가 가운데고 이게 절반이면 이게 두 배가 돼. 얘 두 배. 그래서 십육이 되겠어요. 센티미터. 자, 다음 삼백십삼 번. 얘도 이제 마찬가지겠죠? 자, 삼백십삼 번도 길이 나와 있는 거는 엠엔. 자, 엠엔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비씨 나와 있고, 비씨하고 엠엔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이디를 구하래요. 자, 에이디는 어떻게 구할까? 에이디는 어, 딱 봤을 때 모래시계가 조금 보이고 중점이란 말이, 아, 여기 있었구나. E하고 F가 중점이죠. 그리고 평행이고. <clears throat> 자, E하고 F가 이렇게 중점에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이렇게 같다는 뜻이고요. 중점이면 절반 관계가 성립하지. 자, 십일이니까 여기가 십일이기 때문에 어, 여기 요 삼각형을 봐요. 자, 좀 헷갈리니까 파란색으로. 자, 여기 이렇게 생긴 삼각형 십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 절반 E하고 N이 이분의 십일이 돼요. 여기가 이분의 십일인데 이 센티미터를 빼면 이엠이죠. 그래서 요 이엠의 길이가 얼마야? 이엠의 길이는 자, 이분의 십일에서 이 센티미터, 이분의 사를 빼요. 이분의 칠이 되거든요. 이분의 칠인데 이제 또 거꾸로 된 삼각형을 보는 거야. 이렇게 생긴 거. 여기가 에이디가 이렇게 있고 가운데 E하고 M이 있고, 근데 여기가 이분의 십일이야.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 두 배가 되죠. 이분의 십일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 값 십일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삼백십오 번. 자, 얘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삼백십칠 번. 이제 무게중심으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 무게중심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무게중심이란 뜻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음, 이 꼭지점에서 저 중간에다가 이게 중선이라고 그러죠? 딱 중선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중간에 이렇게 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어디죠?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여기 꼭지점에서 선을 하나 그어요. 그럼 신기하게도 세 점이 이렇게 하나에서 만나거든요. 이게 무게중심이야. 세 중선들의 교점. 세 중선들의 교점. 그러면 어, 요 교점인 무게중심에서의 성질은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으로 이동, 비, 음, 나눈다? 이 대 일이다. 그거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음, 비율이 이 대 일. 그 다음에 나중에 넓이도 나오는데 이 여섯 칸의 넓이가 어떻다? 전부 다 같다. 여섯 칸의 넓이가 같다. 그래서 음, 여기, 여기하고 여기 이 대 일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무게중심으로부터 이게 사 센티미터면 이게 두 배야. X가 팔이 돼요. 그러면 절반이고. 자, 그러면 삼백십팔 번은 풀고요. 삼백십구 번. 음, 특히 직각삼각형이네요. 직각삼각형에서 중점은 옛날에 배웠죠? 뭐가 돼요? 외심이 돼요. 외심은 원이 바깥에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원이 바깥에 이렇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이게 다 반지름으로 같아요. 그래서 길이가 다 같기 때문에 이게 절반이었지. 무게중심에 의해서 절, 이거하고 이거 두 배 차이나. 이 대 일이에요. 비율이 이 대 일 비율이. 그래서 에이비, 에이엠 길이도 구 센티미터가 된다. 자, 직각삼각형에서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다 같아요. 자, 삼백이십일 번. 자, 무게중심 안에 무게중심 있는 거네. 그렇다면은 이게, 음, 여기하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할까요? 요 비율이 이 대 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십팔을 이 대 일이니까 전체가 삼이죠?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부분이 빨강색이에요. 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여기가 육 센티미터야. 근데 그거에 또 무게중심이니까 또 삼 등분으로 나누는데 그 중에 G, G-는 좀 긴 거죠? 육 센티미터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하면 돼요. 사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삼백이십삼 번도 같은 거. 삼백이십오 번도 같죠? 삼백이십칠 번 같은 내용. 삼백이십구 번. 자, 평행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 어, 여기가 지금, 어우, 이 비에프랑 에프디랑 어떻다? 같다. 그리고 이제 같으면, 이게 같으면은, 이제 중선은, 자, 무게중심이 나오면은 쫙 연결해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은 거예요, 현재. 그 다음에, 그러니까는 요 한 칸이, 여기 한 칸이 있으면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 동그라미가 이렇게 또 여기도 두 군데가 있는 거야. 길이가 같으니까. 그래서 육 센티미터가 나와 있는 삼각형을 보면은 요 삼각형을 보잖아요. 지금 문제가 지디를 구하는 거지. 지디는 여기니까 여기를 보면 닮은 비가 나오는 거야. 무게중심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지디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육 센티미터가 있고, 그럼 닮은 비가 여기가 두 칸이고 여기가 한 칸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자, 삼각형 보여요? 자, 이렇게 생긴 이하고 여기 지디랑 좀 큰, 큰 여기 전체가 삼, 육 센티미터랑, 자, 그렇게 해야 되면 닮은 비를 쓸게요. 자, 작은 거 대 큰 거는 지디 길이 구하는 거 대 육 센티미터, 삼 지디는 십이. 그리고 지디가 사 센티미터야. 자, 그 다음에는 자, 사백삼십일 번도 같은 거. 사백삼십삼 번. 자, 이것도 X하고 Y 길이 구하는 거 볼게요. 무게중심이면 닮은 비가 이 대, 여기가 이 대 일. 그리고 여, 요 길이는 꼭지점부터 두 배, 이 대 일로. 그래서 여기 육 센티미터고요. 자, 여기가 비율이, 비율 동그라미 찍게 헷갈리니까 이하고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삼각형에서 여기가 한, 여기 두 칸이고 여기 한 칸이니까 이 대 삼은 삼 대 Y 해서 구는 Y는 이로 나누면 돼요. 자리가 바뀌었는데 어차피 통째로 자리 바꿔도 돼요. 이게 어려우면 Y는 여기다 이로 나눠주면 된다. 자, 삼백삼십오 번. 자, 얘도 은근히 여기 무게중심이니까 자, 여기랑 비슷하죠? 안 비슷한가? 여기가 사면 여기가 절반이야. 그래서 X가 이야. 그리고 이게 닮은 비에 의해서 이 대 여기 Y는 삼 대 삼. 어, 야, 이거 이렇게 놓으면. 자, 이 대 Y는 삼 대 삼. 삼 와이는 육, Y가 이 센티미터가 돼요. 자, 삼백삼십칠 번 똑같고요. 삼백삼십구 번도 자, 똑같습니다. 자, 이제 넓이에 대해서, 자, 넓이. 자, 이거를 이 세 부분 넓이가 같죠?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팔이 되겠다. 팔. 그 다음에 어, 왜냐면 이렇게 연장을 하면 이 여섯 군데가 똑같으니까 자, 두 개씩 차지하죠. 삼백사십삼 번. 자, 우리가 무게중심 비율도 알고 있어야 돼. 비율도. 자, 비율도 알고 있어야 돼. 자, 여기서, 오, 잠깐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면 이 넓이도 이 대 일이 돼요. 여기에서 레이저 발사 뿅 해주면, 그래서 A, B, G 넓이가 칠이면, 이 넓이가 칠이면 이건 절반이야. 여기 절반, 여기 얼마? 이분의 칠. 그러니까 이 둘을 어떻게 해야 돼? 다 더하면, 더하면은, 더하면은 이, 칠에 십사니까 이분의 십사 더하기 이분의 칠. 그러면 이분의 이십일이죠? 이 반절이 여기 또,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반절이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이분의 이십일이니까 여기도 이분의 이십일. 둘이 더해도 되지만 이게 두 군데 더하는 거는 곱하기 이하고 똑같아서 이십일이 답이에요.
자, 넓이에 대한 거 삼백사십오 번. 자, 길이 넓이는 안 나왔지만 비율로 구하는 거. 제일 작아 보이는 거. 제일 작아 보이는 거 여기를 일이라고 놔볼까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 넓이는 이가 돼요. 넓이는 이가 됩니다. 어, 그렇다면은 요, 요 반절이 삼이잖아. 삼. 그러니까 요 반절도 삼이거든. 여기에서 또 절반으로 여기서 레이저가 삑 발사됐지. 그러면 삼의 절반. 삼의 절반 얼마? 이분의 삼이 돼요. 그러니까는 왼쪽 파란색 지비디는 일이고요. 오른쪽 파란색은 이분의 삼이니까 자연수로 만드는 방법은 다 이씩 곱해. 이렇게요. 자, 거의 십삼 분이구나. 자, 다음 삼백사십칠 번. 자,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니까 <clears throat> 전체가 육십삼입니다. 그러면은 요 반절은 얼마? 요 반절은 육십삼. 와, 이거 안 나눠지네요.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육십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쭉 처음 이렇게 나눴지? 그러면 여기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이분의 육십, 그 아래쪽은 삼분의 일을 곱해야 돼. 그러면 이분의 이십일이 되거든요. 자, 어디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 여기가 이분의 이십일이야. 그거에 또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여기야. 자, 이분의 이십일에다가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부분. 어, 값은 깔끔하게 나오네. 삼백사십구 번 똑같고요. 오른쪽 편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뿐이고 삼백오십일 번. 자, 이제 사각형으로 갔어요. 마지막이에요. <clears throat> 자, 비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 평행사변형은 내용을 또 한 번 더 알아야 돼. 어떤 거냐면 이 평행사변형에서는 이 P점 있지? Q점. 자, 평행사변형에서 아이고 빼틀빼틀하네. 다시 한번 해보자. 자, 평행사변형에서 음, <clears throat> 자, 평행사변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평행사변형에서 자, 이거 그림이 예쁘진 않네요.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에서 이 가운데 중점, 여기 중점을 연결하고 여기서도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잖아. 그럼 이 두 점이 바로 무게중심이 돼요. 자, 요 점하고 요 점이 어떤 거의 무게중심이냐면 이렇게 연결한 삼각형 있지. 이렇게 연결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요게 요 삼각형 왼쪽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비율이 이 대 일이죠. 여기서도 이 대 일이죠. 그리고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같으니까 자, 한마디로 비율 이에 해당하는 게 사 센티미터야. 그럼 여기도 사 센티미터고 이 세 개가 길이가 똑같아요. 자, 뒤에도 내용 다 비슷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비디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돼요. 삼백오십삼 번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한 내용들 잘 공부해요.